두 달 정도 준비를 했었는데 실제로 현실이 되니까 어, 너무 할 일이 많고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더 확진자가 추가로 나오지 않을지 면밀히 감시해야 했으니까 모든 병원 전체가 다 긴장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.
우리 병원 자체 매뉴얼에 따라서 고위험 의료기관 방문력이 있는 환자들을 전수검사를 실시했고 그 결과 신속하게 확진자를 찾아내 확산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.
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다른 부서에서도 엄청나게 같이 협력해 주시고 지원을 아끼지 않아 주셨거든요.
자기가 해야 되는 어떤 일의 범위를 넘어서서 훨씬 더 많은 일들을 각자 자리에서 해주셨기 때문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.
한, 하나가 점점 지쳐하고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선생님들이 같이 종이접기나 뭐 색칠놀이 같은 거를 가져가서 하나랑 같이 하기도 하고,
그런 보호자들의 심리적인 스트레스들 이제 다 같이 케어받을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셨고,
지금처럼만 한다면 언젠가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.
아직은 그냥 예방접종을 맞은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더 큰 유행이 언제든지 갑자기 생길 수 있다. 모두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해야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의 경험이 토대가 되어서 다른 새로운 유행성 감염병이 닥치더라도 지금처럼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